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이제 수박이나 이제 참외를 이제 그 텃밭에서 이제 키우고 계신 분들은 수박이 한 요거보다 한 조금 더 작을 때, 수박이 요만할 때, 그다음 참외도 한 계란만 해졌을 때 추비를 줘야 되거든요. 왜냐면 이 당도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당도 올려주는 추비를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처음에 제가 이제 영상 이제 추비 주는 뭐 방법 해가지고 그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는데, 그때 이제 첫 기비랑 첫 추비는 그 복합비료, 그러니까 NPK가 다 들어있는 그거를 이제 추천을 드렸었고, 이번에 추비용으로 당도를 올려주는 추비용으로는 요거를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슈퍼 NK라고, 여기 보면 질소, 칼륨, 요 칼륨하고 마그네슘, 그 다음에 요 유황, 요 칼륨, 마그네슘, 요 유황, 요 세 가지가 당도를 올리는데 사용하거든요. 그 광합성도 돕고 막 그럽니다. 그러면 지금쯤이면 그러면 저 추비를 주면 되는데, 추비를 어디다가 줄 거냐. 지금 수박이 이렇게 쭉 있잖아요. 그러면 수박 줄기가 이제 이 정도 자랐으면, 제가 여기 추비를 준 자리거든요. 한 요 정도 한 뼘 정도 띄우고 이제 준 자리인데, 요거는 이제 요거 심고 나서 한 2, 3주 있다가 이제 추비를 준 건데, 지금은 여기 주면 요 뿌리가 여기까지 지금 다 뻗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주면 안 됩니다. 여기다 주면 뿌리가 녹아버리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 지금 이 정도 줄기가 컸으면 뿌리가 여기까지는 나와 있거든요. 지금 여기까지는 나와 있으니까 여기다가 주면 됩니다. 여기다가 주면 요게 쫙 이제 비가 오면 흡수되고 여기서 뿌리가 내려와서 이제 다 이제 요 다 빨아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여기 수박이 심겨 있으면 여기다가 한 주고, 그 다음에 반대쪽에 한번 주고, 요런 식으로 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쑥 흩뿌리면 되거든요. 이렇게. 예, 요쪽은 크게 이제 보통 이제 추비를 많이 주면 막 그 식물이 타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쪽은 이미 잔뿌리만 이제 나와 가지고 살짝 살짝씩 가져갈 거라 그렇게 막 많이 뿌려도 이쪽은 상관없더라고요. 여기 고래 뿌려서 과비로 죽는 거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. 일단 그래서 추비를 쭉 이렇게 양쪽으로 쭉 해서 이렇게 막 주시면 됩니다.
요거는 수박이든 참외든 뭐 그런 토마토 뭐 이런 이제 당도가 중요한 그런 과일 같은데는 이게 다 주면 돼요. 그냥 이게 줄 때는 요 잎에 묻으면 안 좋, 잎에 묻으면 이제 잎이 탈 수 있기 때문에 잎을 피해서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. 그래서 참외나 이제 수박을 키웠는데 달지가 않다. 노지에서 키우면 웬만하면 다 달거든요. 참외든 수박이든 뭐 막 키워도 노지가 햇빛이 워낙에 강하고, 그 다음에 비닐 멀칭을 또 해놓고 하면 비가 와도 그렇게 막 그 수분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노지에서 키우면 거의 당도는 상당히 좋습니다. 근데도 내가 키우면 당도가 막 안 좋다, 싱겁고 막 이상하다 그러면 요 추비를 안 줘서 그래요. 요 칼륨, 마그네슘, 유황 요 세 가지가 들어간 추비는 당도를 올리는데 꼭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는 꼭 줘야 되고, 근데 질소는 아직까지 줄기가 자라잖아요. 그래서 질소는 꼭 이제 항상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. 질소도, 그리고 질소는 땅에 들어가면 한 3, 4주면 그냥 다 씻겨져서 없어져 버리거든요. 얘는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. 그래서 질소는 한 달에 한 번씩은 계속 이제 줘야 되는 거고, 요 세 가지는 당도를 위해서는 꼭 줘야 되는데 지금 한 주먹만 해졌을 때 그때 딱 주는 게 딱 맞습니다. 그때 딱 주고, 나중에 또 연장 재배할 때도 질소, 칼륨 비료를 주면 돼요. 1차로 수박을 다 따먹고, 다 따먹었는데 그 옆에 보니까 조그맣게 또 열려 있잖아요. 그러면 그때 요 비료를 한번 더 주고 나면 그 두 번째 수박까지 수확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요 수박 클 때는 요 비료를 꼭 주셨으면 그런 바람이 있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